지은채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어제와 동일하게 오늘도 좀 굳어있네요.
네, 지은채 선수 어, 어제 경기를 제가 또 해설을 봤거든요.
네.
이에 맞서는 다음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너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번 시리즈 투에서 또 아, 복병이 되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.
두 번째 주인공
예.
미래에셋증권 김서윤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다음 선수는 미래에셋증권의 김서윤 선수입니다.
<laughs>
오, 왕관을 그렸어요.
아, 김서윤 선수 너무 재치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.
네.
사실 뭐 별명도 제가 들었었는데요. 안양의 그 문가영이라고.
이 경기를 지켜볼 심판진이
네.
아.
<laughs>
입장하겠습니다.
<laughs>
근데 이제 선 친구들은 뭐 아, 안양의 뭔가영이라고 부른다고
여자 팔 강 첫 번째
네. 아,
하더라고요.
경기,
뭔가영. 예.
네, 너무
이게
주심에는
예쁜 선,
뭔가영? 이런
박동엽 심판,
네,
느낌이네요.
부심에는 김연경 심판이 수고해
너무 예쁜 선수입니다.
그렇습니다.
주시겠습니다.
자, 두 선수의 팔 강 일 경기 이제 만나보겠습니다. 김서윤의 서비스 출발합니다. 허를 찔렀습니다. 그리고 백핸드 삼 구 통했습니다.
네, 역시나 초반부터 굉장히 빠른 템포로 플레이를 시작합니다. 김서윤 선수.
네. 삼 구 약간 벗어났습니다.
빠르게 본인 스스로 컨디션을 끌어올리면서 경기를 해야 돼요.
지은채 서브 리시브 떴습니다.
어.
반대쪽, 오, 코스 좋게 찔렀던 김서윤이네요.
네, 어, 초반에 리시브 템포, 이 타이밍 판단력, 어, 선택이 너무 좋습니다. 김서윤 선수.
예. 리시브 길게 직선 걸렸습니다.
아, 지은채 선수가 지금 김서윤 선수의 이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
빠르게 본인의 리듬을 찾아야 됩니다.
반대쪽 틀어놨던 지은채였습니다.
본인이 생각한 대로 판단한 대로 먼저 그 자리를 잡고 삼구 공격을 해야 돼요.
김서윤의 삼 구 통합니다. 자, 분위기를 바꿔야 되고요.
아,
와, 김서윤의 빠른 리시브.
김서윤 선수가 어, 그 등장할 때 그 왕관을 <laughs> 표시한 그 자신감이 이 리시브에서 묻어나는 것 같은데요.
네. 자, 일 경기를 빠르게 가져가야 하는 김서윤. 반대쪽 찔렀습니다. 받아냈고요. 약간 길었습니다. 틀어놨는데 나갑니다. 어, 이러면 경기 모르죠.
맞습니다. 범실이 나는 걸 보면은 본인들 실수가 너무 많아요.
네.
지금도 범실이 나와요. 팔 대 팔.
아, 네, 김서윤 선수가 이제 조금 흔들리고 있는데요.
네. 자, 김서윤 서브. 삼 구. 아, 이 공격이 김서윤은 들어가야 되는데 빗나갔어요.
네. 지금 지은채 선수의 리시브가 살짝 떴거든요. 당황을 했는지 김서윤 선수가 범실을 하면 안 되는 볼인데 아, 범실이 나왔네요.
음. 자, 지은채 움직이고 삼 구 이 공격은 통했습니다. 구 대 구. 서브는 지은채입니다. 삼 구 백으로 공격 전환 걸렸습니다. 게임 포인트 김서윤이 가져갑니다.
어, 네, 김서윤 선수 급해지지 않고, 어, 끝까지 잘 견뎌냈고요. 네, 기-, 지은채 선수는 아, 다리 움직임에 한 발만 더 갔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네요. 자, 눈빛이 매섭습니다. 김서윤.
어, 좋아요.
틀어놨어요. 하지만 지은채 직선 날카롭습니다. 삼 구 쫓아갔어요. 아하, 살짝 뜨고 맙니다. 지은채. 빠른 공격 파악했습니다.
어.
김서윤.
아, 네, 초반에 많이 나왔던 이 리시브 포인트를 마지막에 이렇게 끝내네요.
네, 두 번째 경기 리시브 벗어났습니다. 자, 이 게임 첫 포인트를 가져가는 지은채입니다. 반응했습니다. 코스 좋아요. 지은채. 어, 지은채 코스 완벽했습니다.
네.
삼 구 반대쪽 탑스핀 통했습니다.
아, 좋아요. 네, 삼 구 백핸드 탑스핀 그리고 오 구까지 완벽하게 통해 들어갔습니다.
네, 지은채 서브 코스 변화를 줍니다. 탑스핀 지은채 나갔습니다. 십일 대 사. 어, 지은채 선수가 본인의 공격적인 면모를 보여줬던 두 번째 게임이었습니다. 자, 게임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. 이제 세 번째 게임 만나보겠습니다. 김서윤의 서브 깊숙이 넣었습니다. 지은채. 첫 게임.
첫 번째 포인트부터 지은채 선수가 아주 강하게 화이팅을 넣었는데요.
네.
그만큼 이번 게임이 정말 중요한 게임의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.
직전 포인트도 사실 김서윤 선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늦게 왔거든요. 이번엔 빠르게 맞춰냈고요.
어, 좋아요.
이어지는 랠리 이겨내는 김서윤입니다. 빠른 공격, 더 빠른 공격이 지은채입니다. 자, 중요한 서브에 삼 구 이 작전이 있습니다.
네, 마지막에 저 코스가 하나 남았죠.
예, 칠 대 삼.
아, 다시 비슷한 코스였는데 이번에도 벗어났어요. 이 구 강하게 받아냈고요. 하지만 길게 벗어났습니다. 십일 대 삼, 지은채가 세 번째 게임도 가져갑니다. 네 번째 게임 지은채 서브. 아, 지금 리시브를 예측하면서 갔는데 오히려 허를 찔렀던 지은채입니다.
아. 아, 네. 지은채 선수의 이 센스 있는 코스 선택 좋았습니다.
네, 틀어놨어요. 김서윤의 반격. 틀어놨어요.
아.
아, 여기에 역으로 응수합니다. 지은채. 김서윤의 서브. 삼 구.
아.
김서윤의 장점이 나옵니다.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.
네.
이 포인트, 연속 포인트.
어.
단단한 수비를 보여줬던 지은채 상대로 공격을 뚫어내고 있는 김서윤이에요.
아, 지은채 선수 흔들립니다.
육 대 사.
어.
아, 지은채 센스 있는 리시브.
네.
자, 변화를 걸었어요.
아, 좋아요.
김서윤의 작전이 통합니다.
선수 성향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요.
예.
오히려 더 과감하게 시도를 하는 선수들도 있고요.
어. 아하, 탁구대에 걸렸습니다. 팔 대 오. 자, 다시 변화를 준비하는 김서윤의 서브. 백서브 넣었어요. 통했습니다.
네, 어, 네, 김서윤 선수 센스 있는, 어, 서브, 서브 선택 좋았고요.
아, 중요할 때 백서브 통하네요. 자, 원래 서브로 갑니다.
아!
아, 리시브 미스. 십일 대 구.
아, 지은채 선수 지금 코스 선택 좋았거든요.
네.
지금 이게 들어갔으면 김서윤 선수가 손도 대지 못할 그런 코스였는데요.
그럼요.
네, 선택을 너무 잘해줬는데 이게 살짝 빗나가네요.
자, 오 게임 마지막 게임 만나보겠습니다. 삼 구 틀어놨습니다.
아, 네, 김서윤 선수 삼 구 범실 없이 잘 처리해줬고요.
김서윤. 지은채. 직선 백핸드 지은채.
네, 지은채 선수 지금 초구 회전 많은 볼 디펜스 하나 잘 받아줬고요. 이거 김서윤 선수도 충분히 따라가서 처리할 수 있는 볼이었는데요. 아, 아쉬움이 클 것 같습니다.
예. 김서윤 서브. 삼 구. 아, 범실. 지은채 서브. 리시브 짧게.
아, 리시브 좋아요.
과연 연계에서 누가 더 우위를 점하느냐. 중요한 파이널 게임입니다. 사 대 사. 반대쪽 살짝 들어올렸어요.
아, 좋아요.
놓치지 않습니다. 김서윤.
아, 김서윤 선수 집중력을 끝까지 발휘하면서 임팩트를 해줬어요. 힘이 완벽하게 실렸습니다.
네. 서브는 지은채.
리시브 길었습니다.
아. <laughs>
오 대 오, 이 경기 모릅니다. 김서윤 삼 구, 삼 구는 자비 없습니다.
아, 네.
김서윤.
이거는 김서윤 선수가 너무 좋아하는 볼이었고요.
자, 매치 포인트 김서윤. 지은채, 와!
아!
김서윤이 받아냅니다.
와.
칠 대 오, 마지막 게임 칠 대 오. 기적 같은 승리를 가져가는 미래에셋증권의 퀸서윤, 안양문가영 김서윤입니다.
네. 아, 마지막 포인트가, 아, 김서윤 선수 진짜 너무,
와, 저걸 받아요?
네, 이천이십오 두나무 프로탁구리그 시리즈 투 여자 팔 강 첫 번째 경기의
네. 지은채 선수도 본인이 끝냈다 생각해 하고 준비를 못했던 것 같은데요.
네.
승자는 김서윤 선수였습니다.
와, 김서윤 선수 집중력이 놀라웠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